Predict.
예측하다, 예언하다.
Predict.
예측하다, 예언하다.
Identify.
확인하다, 식별하다.
Identify.
확인하다, 식별하다.
Influence.
영향을 주다, 영향.
Influence.
영향을 주다, 영향.
Previous.
이전에, 앞선.
Previous.
이전에, 앞선.
Consider.
고려하다, 여기다.
Consider.
고려하다, 여기다.
Suffer.
고통받다, 겪다.
Suffer.
고통받다, 겪다.
Crucial.
결정적인, 매우 중요한.
Crucial.
결정적인, 매우 중요한.
Smooth.
부드러운, 매끄러운.
Smooth.
부드러운, 매끄러운.
Measure.
조치, 측정하다.
Measure.
조치, 측정하다.
Deserve.
받을 자격이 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
Deserve.
받을 자격이 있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